건강관리 잘 하시고 마스크 항상 끼고 다니시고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.
오늘도 해성 씨를 만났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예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디,
아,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어요. 꽃도 많이 피고 벚꽃도 이제 조금 조금씩 피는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 마스크 항상 끼고 다니시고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정말 고맙습니다.
진,
아자, 파이팅! 지, 진, 진해야.
진주. 지, 아, 진, 죄송합니다. 아이, 진해의 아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해요.
네.
오늘도 어떤 뮤직뱅크 녹화는 잘 하셨죠?
네, 잘하고 이제, 예, 또 연습하러 갑니다.
예. 예.
감사합니다.